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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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드디어 여러분들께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을 리뷰해드릴 수 있게 됐네요. 독특하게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세일을 삼십 퍼센트씩이나 하다니 덕분에 타겟 온라인 매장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어요. 온라인에서 처음 공개를 했을 때 정말 많은, 아니 사실 모든 팬들을 설레게 만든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치 해먼드 컬렉션 티렉스 제품이 처음 공개됐을 때 반응 같았달까요? 게다가 기존의 해먼드 컬렉션 제품들의 단점을 최대한 극복해보려는 마텔의 노력이 엿보이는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앞으로 한국의 마텔 제품은 영실업에서 만든다고 하는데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와 테리지노사우루스를 포함해서 정말 많은 제품을 들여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제 잡담은 그만하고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제품의 박스, 고급진 해먼드 컬렉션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초기 해먼드 컬렉션 제품들과는 다르게 전면부에도 제품의 렌더링 사진이 포함됐기 때문에 해먼드 컬렉션 로고와 공룡 이름만 보이는 밋밋하다는 느낌은 없고요. 플라스틱 창을 통해서 기가노토사우루스의 얼굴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빨리 꺼내보고 싶다. 박스의 좌측면, 조명빨 제대로 받은 오늘의 주인공 기가노토사우루스와 함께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로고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측면에서는 해먼드 컬렉션 로고가 큼지막하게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박스의 뒷면에서는 멋진 배경을 놓고 촬영한, 합성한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 사진을 다시 한번 만날 수가 있는데요. 해먼드 컬렉션 티렉스 제품 때처럼 글라스 아이가 특징인 이번 제품을 홍보하는 눈이 강조된 사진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의 아래쪽에는 이번 웨이브에 함께 포함된 제품들의 사진, 곧이어 발매될 클레어 휴먼 피규어, 벨로시랩터 델타, 피로랍토르, 테리지노사우루스가 있네요. 오늘의 주인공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크기에 놀라고 완성도에 놀라고 멋짐에 또 놀라고 나 죽어요 여러분들. 해먼드 컬렉션 티렉스를 박스에서 처음 꺼내봤을 때 그 감동과 흥분이 지금 다시금 살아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도색이나 조형, 영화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속 모습과 정말 흡사하다. 이건 지금까지 발매됐었던 마텔의 기가노토사우루스 피규어 중 그냥 최고다. 찢었다. 사실 최고의 기가노토사우루스 피규어라는 타이틀보다도 최고의 해먼드 컬렉션 피규어 타이틀을 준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마텔의 최고의 해먼드 컬렉션 피규어 제품 꼼꼼하게 살펴보자고요.
가장 먼저 공룡의 머리, 그렇게 근접샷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 미친 수준의 디테일을 벌써부터 확인할 수 있죠. 우선 머리 조형은 영화와 정말 흡사하고요. 초록빛의 도색과 검정색의 줄무늬, 그리고 곳곳에 황토색의 airbrushing 표현이 자연스러움과 입체감을 선사해줍니다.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시면 주둥이 곳곳에는 흉터 표현도 남아있네요. 정말 배부른 소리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감히 이야기해보자면 영화처럼 위턱의 이빨 바로 위에 남아있는 흉터, 마치 조커를 연상시키는 그 흉터가 생략됐다는 것, 이게 조금은 아쉽네요. 라고 쓸데없는 소리를 해봅니다. 공룡의 눈은 glass eye 형태라 살짝 불안하긴 해요. 컬렉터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한 것처럼 이번 glass eye는 조금 더 개선이 된 것 같은데요. 투명한 눈 아래로 검정색 동공도 잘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또 각도를 살짝만 바꿔도 사시눈이 되어버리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마텔의 glass eye는 완벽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공룡의 아래턱, main body 컬러가 되는 초록색과 검정색의 줄무늬, 그리고 자연스러운 아이보리 톤의 색상으로 색 전환이 이루어지네요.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는 아래턱과 위턱 모두 가동이 가능합니다. 이빨은 역시나 별개의 플라스틱 파츠로 제작돼서 잇몸에 심어졌기 때문에 훨씬 날카로운 조형으로 제작이 가능했고요. 도색도 그냥 단순히 오프화이트 색상으로만 처리된 것이 아니라 갈색의 워싱 처리까지 덧대어져 뭔가 굉장히 지저분한 느낌을 주는 리얼함이 있는 모습으로 표현됐네요. 턱 양쪽의 힘줄은 해먼드 컬렉션 티렉스 제품처럼 탄력 있는 고무 재질로 제작됐습니다. 혓바닥과 입안 내부 모두 조형, 도색, 유광 처리로 마감이 되는데요. 완전 새빨갛고 밝은 핑크색의 톤이 아니라 절제된 톤 다운 핑크색이 적용되어 한층 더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풍기게 돼요. 공룡의 머리 윗부분부터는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속 기가노토사우루스의 상징과도 같은 돌기들, 갑옷 같은 피부가 시작됩니다. 목의 윗부분에 솟아오른 큰 돌기에는 갈색의 dry brushing 처리가 더해져 제품의 디테일을 한층 강조하는 느낌이 들고요. main body 컬러 위로 검정색의 줄무늬, 그리고 목 아랫부분으로 향할수록 자연스러운 색 전환이 이루어지는 모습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답니다. 목의 옆부분과 아랫부분의 피부 비늘 형태가 다르다는 점, 이것도 정말 인상 깊네요. 공룡의 몸통, 목에서 봐왔던 형태와 동일한 형태의 디테일이 적용됐네요. 돌기들 위로 갈색의 dry brushing 처리와 함께 정말 단단해 보이는 갑옷 표현, 대신 옆구리와 배 아랫부분으로 갈수록 또 크기와 형태가 다른 비늘 표현들로 변하게 되고 색상 역시 자연스럽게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특이하게 몸통 부위에서는 옆구리 부분에도 황토색의 dry brushing 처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건 마치 흙에서 뒹굴다 온 동물의 모습이 연상되는 것 같달까요? 덕분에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 됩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의 앞발, 뭔가 길이가 너무 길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디테일적인 측면, 피부 질감이나 도색 등은 역시나 따로 언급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마무리가 잘 됐고요. 당연히 해먼드 컬렉션 제품이기 때문에 손톱 역시 도색 완료! 공룡의 튼튼한 뒷다리, 역시나 디테일은 최고! 허벅지 앞쪽 부분은 몸통 윗부분처럼 갑옷 같은 느낌이 살짝 나고요. 아래쪽으로 향할수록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해먼드 컬렉션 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육 라인이나 모든 부분이 음 정말 완벽해. 이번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 중 또 하나는 발바닥의 크기. 항상 마텔의 왕발에만 익숙해져 있었고 그만큼 컴플레인도 많았던 부분인데 마텔이 드디어 그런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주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발톱 역시 별도로 도색됐고 유광 처리까지 확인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공룡의 꼬리, 역시나 전체적인 분위기와 디자인에 걸맞는 형태로 제작이 됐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만 그런 건지 아니면 모든 제품들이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꼬리의 시작 부위에 솟아오른 돌기들은 이렇게 금이 쫙 하고 가있네요. 이거 불량인가요? 두 번째로 나눠진 꼬리 부분은 리얼한 느낌을 위해서 단단한 플라스틱이 아닌 고무 재질로 제작이 됐네요. 내부에 와이어도 들어있기 때문에 구부릴 수 있다는 건 당연히 아시죠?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의 관절, 수많은 관절을 보실 준비가 되셨을까요? 가장 먼저 가동 가능한 위턱과 아래턱, 입안 내부의 혓바닥, 공룡의 목에는 두 가지 관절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포징에 있어서 꽤나 높은 자유도를 가질 것 같습니다. 공룡의 앞팔은 먼저 앞뒤로 회전시키거나 몸통 안팎으로도 벌릴 수 있는 어깨 관절부터 시작해서 팔꿈치와 손목까지 모두 별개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튼튼한 뒷다리 역시 기본 회전 관절부터 시작해서 몸통 안팎으로도 벌릴 수가 있고요. 무릎, 발목, 그리고 발바닥까지 가동 가능합니다. 꼬리에도 역시 두 가지 관절 포인트가 존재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위아래, 양옆, 회전 관절까지 모두 탑재됐고요.
두 번째 관절 부위의 꼬리는 내장된 와이어를 통해서 구부릴 수도 있는 형태랍니다. 영화 속에서 소개된 것처럼 기가노토사우루스는 해먼드 컬렉션 티렉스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발매가 됐기 때문에 이 거대한 수각류 둘을 붙인다면 정말 그 포스가 어마어마해진다고요. 여러분들의 장식장을 위해서 이 두 가지 제품은 반드시 필구입니다. 역시나 해먼드 컬렉션 명성에 걸맞게 정말 최고의 디테일을 뽐냈던 기가노토사우루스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발매됐던 마텔의 기가노토사우루스 피규어를 생각해본다면 어딘가 나사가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을 하나씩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디테일을 한층 끌어올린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가 드디어 발매가 됐네요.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공룡들이 추가될지는 차차 살펴봐야 하겠지만 저는 이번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을 보고 희망을 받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와 인도미누스 렉스 같은 대형 수각류 제품을 말이죠. 스피노사우루스는 꼭 주시죠, 마텔.
자빠졌네.
이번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은 잘 나온 제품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쉬움이 없는 건 아니고요. 그런 아쉬움도 잊게 만드는 놀라운 완성도, 저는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해먼드 컬렉션 기가노토사우루스 제품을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공개된 해먼드 컬렉션 라인업 제품들 말고도 앞으로 어떤 공룡이 추가될지 의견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요 녀석, 요 녀석을 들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